아이돌 중에서 연기자를 했을 때 좀 기대되는 배우, 연기돌들이 있다면 누가 있을지.
저는 임시완 씨.
저도.
임시완 씨는 처음 이제 시작이 해를 품은 달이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처음에 나왔을 때 아무도 그가 제국의 아이들이라는 걸 몰랐어요. 저 신인 배우는 누구냐라는 얘기가 먼저 나왔고, 기폭제가 된 작품은 미생이죠. 아무래도 딱 그 장그래라는 캐릭터가 제일 잘 맞았고, 지금 이제 군대 가 있는데 군대 갔다 오면 나이도 지금 서른이 넘었고 더 좋은 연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시완 씨는 변호인에 나왔을 때, 그러니까 변호인이 개봉한 후에 모든 충무로 관계자들이 말했었던 건 쟨 충무로의 복덩어리다. 그냥 딱 아예 그 말이 그의 수식어가 됐어요. 변호인 같은 경우에는 임시완 씨가 뭐 첫 번째 캐스팅은 당연히 아니었고, 송강호 씨가 연기는 괜찮아 대신 사투리를 하는 배우만 찾아달라고 이제 그런 요청을 했었고, 그래서 연기력이 아닌 사투리 때문에 뽑힌 케이스인데 연기까지 잘한.
전역하면 미생 그 다음 작품, 그러니까 미생도 투가 나오는데 그것까지 계약을 다 하고 갔기 때문에, 근데 전역했을 때 그 뒤에 이제 미생 투는 어떻게 보여질지도 기대가 많이 되고, 아이돌 출신 연기자로 이례적으로 천만 배우가 처음 됐었고, 그다음에 시상식에서도 상을 많이 받았고, 그러니까 그가 하는 게 다 이제 지금 아이돌들이 연기하기 봤을 때는 딱 교과서 같은 느낌이 강하죠.
배우로서 좀 이렇게 대박이 날 수 있었던 이유랑 좀 그들이 뭐 가진 장점 이런 걸 좀 얘기를 해보자면 뭐가 있을까요?
정글에 같이 다녔었던 이제 임원희 씨가 임시완 씨를 잘 몰랐는데 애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작품을 이제 다 찾아보셨대요. 너무 잘해서 얘는 누군데 이렇게 잘하나, 그러니까 그 연기 자체에 되게 충격을 받았고, 그래서 이제 임시완 씨가 너는 연기를 어떻게 준비를 했니, 뭐 어떻게 배웠니? 라고 했을 때 배운 적은 뭐 딱히 없고 연기 공부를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말해서 그거에서 충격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냥 타고나기를 잘하는 걸로. 두 분 다 진짜 또 하나 공통점이 같이 연기한 선배들한테 그냥 무한 칭찬과 애정을 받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만큼 태도가 좋다는 거고.
좀 연기 잘하는 아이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런 준비된 아이돌들만 연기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파이팅!
네?
연기 열심히 하세요.
화이팅!
<laughs>